루터는 원래 정치와 법학을 공부하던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나 벼락을 맞고 죽을 뻔한 사건 이후에 수도사로 들어가기로 서원하고 아우구스티누스 수도원에 들어갑니다. 그는 이 구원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수도 생활에 헌신했습니다. 하루에도 수차례 고해성사를 하고 채찍과 금식, 밤새도록 무릎 꿇고 기도하는 고행 생활. 그러나 그는 평안을 얻지 못했습니다. 죄의식은 더욱 깊어졌고 하나님은 자신에게 무서운 심판자일 뿐이었습니다. 루터는 훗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의로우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분을 미워했다. 왜냐하면 나는 결코 그분의 의에 이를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고행하며 지나다가 그는 신학교에서 강의를 하던 중에 마틴 루터는 이제 비텐베르크 대학교에서 교수로 있었는데 거기에서 시편, 로마서, 갈라디아서, 히브리서 등을 가르쳤습니다. 이 시기에 루터는 단순히 학문적 설명을 하는 교수가 아니라 자신의 영적 고뇌와 갈망 속에서 한 말씀을 진지하게 탐구하며 가르치는 성경 교사였습니다. 특히 로마서 강해 중에 구원의 진리를 발견한 사건이 그의 인생을 바꾸고 종교개혁을 촉발시켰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까지 계시되어 있나니 이것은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구절은 루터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처음엔 이 말씀도 그에게 고통을 주는 구절이었었습니다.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란 말은 나를 정죄하고 심판하는 기준으로만 들렸습니다. 나는 그 의에 결코 도달할 수 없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루터는 말씀을 묵상하던 중 성령의 조명을 통해 이 구절의 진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의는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선물로 주시는 의다. 바로 그 순간 루터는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복음의 본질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것을 나에게 천국의 문이 활짝 열리는 것 같았다고 표현합니다. 루터가 구원받은 시점은 바로 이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역사학자들과 루터 본인의 기록을 종합해보면 루터가 이 깨달음을 통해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구원의 확신을 얻은 시점은 1513년부터 1518년 그 사이, 그가 로마서와 시편을 강의하던 시기로 추정하고 있으니까 말입니다. 로마서를 강의하는 중에 로마서 1장 17절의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가 믿는 자에게 전가되는 의, 즉 칭의의 진리라는 것을 깨닫고 진정한 복음의 빛을 받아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루터의 개인의 구원 체험을 넘어서 종교개혁 신학 전체의 기초를 이루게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Sola fide. 이는 종교개혁자들이 로마 카톨릭의 행위 플러스 은혜, 구원론에 맞서 들고 나온 핵심 구호입니다. 이 교리는 이후 루터파, 개혁파, 그리고 개신교 전체의 침례교는 당연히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만은 모두 다 복음적 구원 교리의 핵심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루터는 하나님의 의를 심판의 칼로 여기다가 그 의가 믿는 자에게 입혀지는 의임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참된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가 읽은 한 구절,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것은 중세의 어둠을 깨고 성경의 빛을 다시 밝힌 출발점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암흑의 중세 시대를 보면은 성경을 빼앗긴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루터가 살던 시대는 성경을 잃어버린 시대였습니다. 성경은 라틴어로만 보관되었고 일반 성도는 읽을 수도 소유할 수도 없었습니다. 면죄부, 성인 숭배, 연옥 교리로 복음은 왜곡되었고 구원은 돈과 고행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교황은 성경 위에 있었고 교회는 말씀 없이도 사람들을 지배했습니다. 루터는 말합니다. 우리는 어둠 속에 갇혀 있었고 빛을 읽을 권리조차 빼앗겨 있었다. 이제 루터는 말씀을 다시 읽게 됩니다. 비텐베르크의 한 수도원에서 읽게 됩니다. 루터는 수도사로서 성경을 공부할 특권이 있었지만 그조차도 처음엔 말씀의 핵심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로마서를 연구하던 중 그는 진리를 발견하게 되죠. 구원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성경은 교황의 해석 없이도 스스로 말할 수 있다. 말씀은 모든 사람의 것이며 모든 사람이 직접 읽고 믿어야 한다. 이 깨달음은 그 평화로운 수도사에서 진리를 위해 교황과 맞서는 개혁자로 바꿔놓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교개혁의 불씨가 생겨나게 된 겁니다. 95개 조항과 성경의 권위를 회복합니다. 1517년 10월 31일 독일 작센 지방의 작은 도시 비텐베르크. 마틴 루터는 비텐베르크 대학교 교수로서, 수도사로서, 또 고뇌하는 신자로서 비텐베르크 성당의 정문에 95개 항 반박문을 붙입니다. 이날은 가톨릭 교회의 모든 성인의 날을 기념하는 성직 중심 대축일 전날이었습니다. 수많은 신자들이 면죄부를 구입하며 죄사함을 산다고 믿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루터는 이 광경을 보며 말씀과 복음이 사라진 이 교회의 현실의 깊은 통탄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글을 씁니다. 그의 펜은 칼보다 강했고 종회의 글은 유럽 전체의 역사를 바꿔놓습니다.
루터는 당시 교황 레오 10세가 승인한 면죄부 판매에 대항하여 다음과 같이 외쳤습니다. 면죄부는 영혼을 구원하지 못한다. 교황도 죄를 사할 수 없다. 오직 하나님만이 죄를 사하신다. 교회는 전통과 칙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위에 세워져야 한다. 이 외침은 단순한 교회 개혁의 외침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성경의 권위를 다시 세우는 선포였습니다. 그동안 교황의 말, 공의의 전통, 성직자의 해석이 성경 위에 있었지만은 루터는 이 모든 것을 거슬러 외쳤습니다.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 하나님의 말씀만이 유일한 진리이며 교회와 신자의 삶의 기준이다. 이때가 바로 구텐베르크 인쇄술이 보급된 직후였습니다. 1450년대에 발명된 금속 활자 인쇄 기술은 처음엔 성경 인쇄에 사용되었지만 이제는 루터의 95개 조항과 설교문, 그리고 후에 나올 성경 번역본이 유럽 전역에 급속히 퍼지는 기폭제가 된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처음으로 자신의 눈으로 진리를 읽고 교황의 권위가 아니라 말씀의 권위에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말씀의 회복을 위해서 기술적, 문화적, 신학적 시기를 정하신 분이셨습니다. 자, 그럼 루터 성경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독일어로 말씀을 다시 읽게 됩니다. 루터는 말씀의 권위를 세우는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백성들이 직접 성경을 읽고 깨닫고 믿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하기로 결심합니다. 루터는 보림소 회의에서 이단으로 정죄당한 뒤에 작센의 선제후 프리드리히가 그를 바르트부르크 성에 숨겨줍니다. 루터는 그곳에서 고립된 채 10주 만에 신약성경 전체를 그리스어 원문에서 독일어로 번역합니다. 그의 독일어는 학자들이 쓰는 라틴어가 아니라 농부와 하녀 그리고 어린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는 평민의 언어였습니다. 그의 외침은 단순했습니다. 어린아이도 하녀도 농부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되고 읽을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성경 번역의 정신입니다. 루터의 독일어 성경은 한 권의 책을 넘어서 개혁의 불씨가 됩니다. 윌리엄 틴데일은 영어 성경 번역을 시도하면서 사람들이 성경을 직접 읽게 되면 교황은 필요 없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장 칼빈은 프랑스어 성경을 통해 프랑스와 스위스 진역에 복음을 퍼뜨립니다. 체코의 얀 후스, 스페인의 카사도르 등 유럽 전역에서 자국어 성경 번역 운동이 폭발적으로 일어납니다. 이러한 흐름은 결국 1611년에 킹제임스 성경의 탄생으로 이어지게 되며 하나님의 말씀이 온 백성의 언어로 살아 숨쉬게 되는 축복으로 꽃피우게 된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루터의 개혁은 단지 교회의 제도나 권위를 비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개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사람의 손에 다시 돌려주는 회복운동이었습니다. 그의 외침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감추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말씀을 백성에게 주셨다. 그러므로 말씀을 다시 읽고 다시 살아내라. 루터가 번역한 성경은 누구나 그 성경을 읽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루터가 번역한 성경과 킹제임스 성경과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둘 다 로마 카톨릭이 사용하던 불가타 성경이 아니라, 불가타가 아니라 그리스어 신약 원문, 공인 본문, 에라스무스의 Textus Receptus, 즉 공인 본문 대본으로 해서, 그것을 대본으로 해서 번역되었다는 점입니다. 루터는 1516년 에라스무스의 그리스어 신약을 참고해서 독일어로 번역을 합니다. 킹제임스 성경 번역자들은 1600년대 에라스무스, 스테파누스, 베자 등의 그리스어 공인 본문 계열을 사용하여 번역을 했습니다. 이 말은 두 성경이 서로 다른 언어로 번역되었지만 같은 원문을 기반으로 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킹제임스 성경을 보존된 하나님의 말씀이라 믿는 사람들이 루터 성경 역시 역사적으로 존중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마틴 루터는 말씀을 독일어로 되찾았고 킹제임스 성경 번역자들은 영어로 그것을 보존했습니다. 둘은 시대도 언어도 다르지만 말씀을 감추지 않고 백성에게 돌려주고자 했던 동일한 믿음의 열매입니다. 그 말씀은 결코 꺼지지 않았다. 루터의 독일어 성경에서 틴데일의 영어 성경을 지나 킹제임스 성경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말씀을 잃지 않으셨다. 루터의 개혁은 단지 교황과 싸우는 정치 운동이 아니었습니다. 그 본질은 언제나 하나였습니다. 성경을 다시 읽자, 말씀을 다시 믿자, 복음을 다시 붙들자. 그래서 종교개혁은 성경을 사람의 손에, 사람의 언어로, 사람의 마음으로 다시 돌려주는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루터 한 사람의 말씀 사랑이 중세의 어둠을 걷어내고 수많은 영혼을 자유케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이제 성경이 있습니다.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하지만 묻습니다. 우리는 과연 이 말씀을 다시 읽고 있습니까? 루터가 생명을 걸고 지켰던 그 복음을 우리는 얼마나 귀히 여기고 있습니까? 성경은 다시 우리 손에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의 빛을 오늘 지금 다시 켜는 사람은 바로 우리입니다. 이 성경을 읽고 우리는 그 복음의 빛을 드러내야 하며 귀한 말씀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